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날을 주시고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가정들마다 또 사랑하는 우리들의 이웃에 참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육신의 병이 들고 마음으로 힘겹고 영적으로 침체되어져 있는 많은 사람들, 주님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심령들 되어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도리어 그 아픔들과 그 힘겨움이 하나님을 가장 빨리 만나는 지름길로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변화시켜 주시고 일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버지, 우리는 언젠가는 다 한 길로 와서 한 길로 가는 인생입니다. 아버지, 그 인생이 헛된 인생 되지 아니하도록 주님을 만나고 변화되어지는 삶을 살며 아버지께서 이 땅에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헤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들의 삶을 살아갑니다. 누구를 만나든 어떤 일을 하든 먹든지 마시든지 주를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안에 있는 쓴뿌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것을 막는 법이 없도록 하나님 우리 개개인 개개인 심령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우리 매일 성경 본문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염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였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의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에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도-, 돌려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아멘. 어, 회당장의 하나인 그 야이로, 하나뿐인 딸인 야이로가 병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이 있기 전에 그 앞에를 보게 되어지면 예수님께서 회당, 회당에서 손 마른 사람, 요즘 말로는 소아마비를 치료해 주신 사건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도 안식일이 겹쳐서 치료한 이후에 안식일에 사람을 치료해도 되느냐 마느냐 막 이런 이야기가 논쟁이 오고 갔던 적이 바로 앞에 있었어요. 그러니 이 여기 등장하는 회당장은 자신이 이렇게 회당에서 일어난 일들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 자리에서 논쟁하는 그 자리에 있었다고 좀 봐요. 회당장이었으니까. 그때에는 그의 딸 야이로가 병이 걸려 죽을 병에 걸리진 않았어요. 자기 자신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 때에는 예, 그 누군가가 치료받고 회복되어지는 것은 별 관심이 없어. 그냥 율법이지. 내가 살아간 삶의 원칙을 갖고 살아가는데, 그러다 어느 날 턱하니 하나뿐이 없는 자신의 딸 야이로가 죽을 병에 걸린 거예요. 누가복음 팔 장을 보게 되면 이 야이로의, 야이로가 열두 살이에요. 참 한참 예쁘게 뛰어놀고 아이 딸이잖아요. 그렇게 자신에게 문제가 생기니 어떻겠습니까? 그 전만 하더라도 안식일에 손 마른 자를 고치는 게 맞냐 안 맞냐 막 이렇게 그걸로 싸우더니 회당장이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내로남불처럼 네. 자기한테 닥친 일들은 너무나 다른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십삼 절에 보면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어사 그로 구원을 받게 살게 하소서. 예수께 나온 회당장은 자기 딸을 고치기 위해서는 그날이 안식일이든 무슨 일이든 상관없이 무조건 주님이 오시면 살겠습니다. 막 이런 마음으로 지금 다가온 거예요.
사람 같으면, 우리 같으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참 꽃이다, 막 이런 마음의 생각이 들 것 같아. 참 얄밉다. 언제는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 고친다고 그렇게 큰 소리 치면서 막, 어, 남이 치료하고 회복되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기뻐하지도 않고 생각지도 않더니 자기 딸 병 걸렸다고 어, 당장 달려와가지고서는 구원해 달라고 하니 우리 같은 마음은 어떨겠을까요? 참 얄밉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또 저 마음 깊은 곳에는 꼴 좋다 이런 말 듣기도 하고. 근데 예수님은 전혀 그런 마음이 없는 거예요. 정말 멋진 분이에요. 우리 같았으면 마음에 예, 또 예전에 나한테 막 그러더니 자기가 너무 자기 딸 병들었다고 단숨에 달려와서 나한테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거냐? 막 이런 마음이 들 텐데 전혀 그러지 않아요. 자신을 찾아와서 간절히 찾는 자는 그 누구도 받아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내가 어저께 이제 피택자 훈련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나가지 않는 이유를 같이 또 이렇게 나누고 했는데, 요즘 많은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아, 나는 저 교회 가면, 어, 또 이 마을에 가면 난 저 사람 꼴보기 싫어서 모임도 안 가고 교회도 다니고 싶지 않아. 막 이런 것이 우리들의 마음에 항상 깔려져 있잖아요. 네. 근데 오늘 우리들 안에 진짜 예수님을 믿는다면, 주의 마음을 갖고 살아간다 그러면 참 우리 보여. 뭐 우리가 살아가다가 꼴보기 싫은 사람이 한둘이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주님의 마음을 품는 것, 참 이것만큼 우리들에겐 참 믿음으로 살아가는 현실적인 것이 없지 않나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자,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회당장의 딸인 야이로를 찾아가는 중이었, 중입니다. 근데 이십오 절에 보면 누가 또 등장합니까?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오게 되어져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야이로의 회당장 야이로를 어떻게 치료하는지를 다 구경하기 위해서 같이 몰려가는데, 아, 그 틈바구니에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아온 여인을 길거리에서 만납니다. 여러분, 야이로라고 하는 이 딸과 혈루증에 걸린 이 여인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것은 십이라는 숫자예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은 아, 십이 년 동안 건강하게 아주 밝게 아무 문제 없이 그렇게 살아오다가 갑자기 죽을 병이 탁 닥쳐왔어요. 어둠이라는 것이 한순간에 내린 거예요. 근데 혈우증 걸린 여인은 십이 년 동안 예, 어둠 속에 살았어요. 혈우증에 걸린 여인, 사람은 어, 이게 몸에서 피가 저절로 빠져나가는 거잖아요. 그 당시에 어, 이 피가 흐르는 사람은 율법으로 부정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취급했거든요. 그래서 그, 그 사람 자체가 부정한 사람이 되는 거고, 누군가가 자기에게 다가오지 못하도록 나는 부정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 자신이 누구를 만지면 만지는 것이 부정한 것이 되는 거예요. 제가 혈우증에 걸렸으면 이 강단을 만졌으면 얘는 부정한 것이 되는 거예요. 이게 부정한 것이 됐으니까 누군가가 또 이 강대상을 만지면 그 사람은 또 부정한 게 되는 거거든요. 그처럼 이 여인은 십이 년 동안 홀로 숨어서 숨죽이고 그렇게 살아온 여인인데, 근데 예수님을 만나서 하루아침에 회복되어지는 완전 상황이 달라요. 야이로의 딸하고 그리고 혈우증에 걸린 여인의 상황은 너무 달라요. 완전히 서로 극과 극이죠. 오늘 이 말씀을 우연히 해놓은 게 아니라 의도가 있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십이 년 동안 열두 살 야이로의 딸, 십이 년 동안 병들었던 혈우증 여인, 여기서 무엇을 얘기하냐 그러면 그 어떤 어두, 어둠이라도 그 어떠한 슬픔이라 하더라도 예수님 앞에 설 자리가 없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아갈 때 닥쳐오는 그 한순간의 어둠이든 아니면 태어났을 때부터 가지고 나왔던 어둠이든 예수님 앞에는, 하나님 앞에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하심의 도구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예전에 한 번은 태어날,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사람을 치료를 할 때에 주변에 있는 사람이 물어보잖아요. 앞 태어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한 사람이 누구의 죄 때문에 그런 겁니까? 부모의 죄입니까? 저 사람 자체의 죄입니까?
그랬더니 주님이 뭐라 그래요? 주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거였다고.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닥치는 수많은 종류의 그런 어두운 그림자가 있고 슬픔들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거를 가지고 나가지 못하면 다 하나같이 해석하지 못하는 어둠이고 나를 괴롭히고 힘겹게 하는 아픔들이지만은 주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면 그것을 통해서 일하시는 주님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그것이 또 다른 하나의 기도 제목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에 아직도 풀리지 못하는 수수께끼 같은 그런 아픔과 문제들이 있다면 주님을 통해서 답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칠 절을 보게 되어지면 혈루증 걸린 여인이 여자의 소문을 듣고, 아, 예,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을 손에 대니, 이런 말입니다. 아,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혈루증 걸린 사람은 그 자체가 부정한 사람이에요. 본인 자신 누구를 만져도 안 되고 또, 또 만져서 또 다른 사람을 부정케 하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 여인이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예수에게 손을 댔다라고 한다는 말은 어떤 걸까요? 이건 정말 놀라운 사건이에요. 죽음을 각오하고 예수께 나아간 상황이에요. 누군가가 자신을 알아보거나 혈루증 걸린 사람이라는 걸 알아서 정말 예수 옆에 지금 거기까지 올 정, 왔다면은 많은 사람을 만지고 왔을 거 아니에요. 소리를 지르면 갔겠을까요? 다들 비키세요. 나 혈루증 걸렸으니 나 예수 만나야 되겠습니다. 막 외치면서 간 거 아니잖아요. 몰래 간 거예요. 걸리면 죽는 거예요. 율법을 어기는 행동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뭐가 있는 거예요? 율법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 오로지 자기 앞에 뭐만 보여? 예수 그리스도. 저 분만 만지면 난 산다. 저분만이 희망이다. 저분만이 나를 살게 하는 분이다. 라고 하는 그 한 가지 사실만을 가지고 여기까지 나온 거예요. 삼십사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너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선포하실 때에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마치 하나님이 그를 치료해 주신 것 같지 않고 예수님이 그를 치료해 준 것 같지 않고 그가 믿는 믿음이 자기 자신을 구원한 것처럼 그렇게 보여져요.
어떻게 보면 이게 우리가 신앙적으로 이게 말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어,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인데, 네, 하나님 치료해 주신 것이지 어떻게 자기 자신이 그 믿음 갖고 치료가 돼? 자기 자신이 치료할 수 있어? 이렇게 되어지지 말할 수 있잖아요. 이 말의 속들은 그게 아니에요. 너가 죽음을 마다하고 절박함으로 예수님께 나온 그 결단이, 그 의지가, 그 마음이 너를 구원으로 이끌었다 하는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늘 하나님을 인격적인 하나님이라고 믿고 살고 있어요. 그런데 정말 솔직한 고백으로 목회자인 저 입장으로 이렇게 보면 인격적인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려고 몸부림을 치는 사람들은 많지가 않아요. 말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는 하나님이라 얘기하지만 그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삶의 반응 안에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안 대해요. 그냥 막연히 어딘가 존재하는 하나님, 내 눈에 안 보이니 네. 우리는 그냥 어딘가 존재하고 나를 어디선가 지켜만 보고 계시는 그런 하나님으로 정도로만 신앙생활 할 때가 많거든요. 근데 성경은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 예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내가 생각으로 내 이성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가야 됩니다. 감정 있는 나의 나이기 때문에 내가 기도를 하든 찬양을 하든 내가 말씀을 묵상해 나가든 내 감정으로 하나님의 터치를 받아야 됩니다. 체험이 있으셔야 합니다. 경험이 있으셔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어떤 분인지를 알고 나에게 어떠한 감정을 찾아오신 분인지를 안다면 이제는 내 의지를 가지고 결단도 하셔야 합니다. 이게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반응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마음만 먹으면, 내가 결단만 하면 할 수 있는 게 너무나도 많아요. 지금 사순절 기간에 눈 굶기기를 하는 것조차도 어, 이건 내가 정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대한다고 한다면 할 수 있는 거예요. 내 의지가 하느냐 하지 않느냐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거니까. 선악과를 따먹어도 되고 안 따먹어도 되어지는 내 의지가 있는 것처럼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을 내 인생의 최우선으로 둔다고 한다면 나는 뭐 하는 거예요? 얼마든지 하나님의 위주로 결단하고 예수님의 위주로 결단하고 살아가는 그 삶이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말은 하나님을 믿고 내 주인이라고 하면서도 우리는 그 의지가, 그 결단이, 그 간절함이 우리는 참 없이 살아갈 때가 참 많아요.
지금 나에게 무엇이 부족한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부족한가? 그러면 알아가도록 우린 노력해야 합니다. 성경이 우리 앞에 왔으니. 성경을 묵상하고 성경을 배우면 얼마든지 네, 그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우리에게 허락하셨으니 우리는 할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체험이 부족한가? 감동이 부족한가? 그러면 그 마음을 느낄 수 있도록 몸부림을 쳐야 합니다. 떼굴떼굴 굴러서라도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지 나 모르니, 하나님 은혜가 어떤 건지 모르니, 내 죄가 어떤 건지 모르니 내 마음으로 느낄 수 있도록 성령님 찾아와 주십시오라고 몸부림을 치고 나갈 수 있는 것 또한 우리가 결정하는 거예요. 언젠간 하나님이 주시겠지 주시겠지가 아니에요. 주님을 만날 때는 지금입니다. 오늘입니다. 반드시 하나님께 인격적으로 반응할 때에 하나님은 다가오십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 그렇게 다가온, 다가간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집니다. 근데 이 만졌을 때에 자기 몸이 병이 낫는 것을 느끼죠. 자, 그런데요, 이 마가복음 삼 장 앞장에 보게 되어져 버리면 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손을 대는 거, 그 손을 대어서 병고침을 받고 하는 것들은 일반적으로 일어났던 일이었어요. 일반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나가다가 손을 대어줘서 병 낫고 하는 것들이 일반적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이 혈혈중에 그 많은 사람들이 모아서 가는데 혈혈증 여인이 걸 뒤에서 손을 옷자락을 잡았단 말이지. 그런데 예수님이 말하는 거예요. 누가 나를 만졌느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도리어 제자들이 황당하고 놀라워요. 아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가는데 한두 사람이겠습니까? 뭐 이런 거죠. 주님은 아셨어요. 여기에 포인트가 있어요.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만져요. 그런데 그 주님을 만진 사람이 예수님이 답은 할 수 없어요. 누가 나를 만졌느냐에 대해서 이 말에 대답할 사람이 그 주변에는 없었어요. 많이 예수님을 만졌음에도 불구하고 누가 알아, 알아, 안 거예요? 혈루증 거인 여인만 알았어요. 네. 왜? 자기가 나옴을 확, 예, 확신이 드니까. 여러분, 오늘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주님을 만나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요? 누가 내 옷을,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이 음성을 듣고 저입니다 말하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수많은 메시지가 선포되어지고 수많은 말씀을 여러분들이 듣고 성경을 읽지만 누가 내 음성을 들었느냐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면 내니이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몇이나 될까요? 이게 포인트예요. 내가 회복한 사람, 내가 나은 사람은 뭐 하는 거예요? 그 소리를 듣는 거예요. 그 말에 응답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눈에 성령 하나님 안 보이잖아요. 누가 성령 하나님이 계시다고 누가 말할 수 있을까요? 경험한 사람이, 성령을 체험한 사람은 그 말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체험하지 못한 사람은 그 말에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오늘 거기 삼십삼 절 보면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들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와, 여기에는 자기 자신이 몸이 나았다라고 하는 그 두려움보다 본인이 혈루증에 걸린 여인이었다는 사실이 아마 더 두려움에 떨게 할 겁니다. 남을 속이고 율법을 어기고 다가왔던 그 두려움이 더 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본인이 예수님을 통해서 나았다는 것이 더 큰 거예요. 더 그 두려움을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 예수님 앞에 나와 내니이다 하는 거잖아요. 아니면 뭐 어떻게 하겠어요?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지. 내가 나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두려움이 더 커버리면 가만히 입 다물고 있겠지, 저 같으면. 그런데 나음이 너무 큰 거예요. 확실함이 너무나 크니 이제는 예, 혈루증에 걸린 여인이라고 남한테 돌을 던져 맞아 죽어도 이젠 괜찮아 하는 그 마음이 생긴 거예요. 혈루증 여인에게는 병이 나음보다 그 마음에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더 커버린 거예요. 전 이런 하나님 만나면 참 좋겠어요. 병이 낫고 안 낫고가 문제가 아니라 그 하나님을 만날 확신. 그래서 이 땅에 그 두려움과 걱정도 넉넉하게 이겨나가는, 예수님이 찾아오신 것으로 이길 수 있는 그 믿음, 그 신앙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 기도하여 주십시오. 여러분들에게 어떤 어둠이 있는지 알지 못하겠지만 그 어둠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우리들에게 간절함을 달라고 기도하여 주십시오. 낳고자 원하느냐? 제가 낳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반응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너가 나았느냐라고 말했을 때, 내 음성을 들었느냐고 말했을 때 내가 들었습니다, 내가 나았습니다 라고 하는 그 진정한 고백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